자, 이차 방정식의 활용이라고 하면은 사실 이거밖에 없어. 얘네가 어떤 유형으로만 나오는지만 하면 돼. 너네가 지금 이차 방정식을 못 푸는 거 아니잖아. 맞아? 우리가 배웠잖아. 이차 방정식을 하는 것들에 대해서 지금 다 배운 거야. 인수분해로 근도 구한 거고, 중근일 때 어떻게 할 건지, 그리고 얘가 서로 다른 주식을 가지고 판별도 해봤지. 그 근을 판별까지 했지. 끝이야. 그거를 단순하게 이제 뭐로 주겠다. 글로 줄 테니 너네 보고 풀어봐라 이거지. 즉 활용은 너네한테 뭐 하라는 거야? 식 세울 수 있겠냐 물어보는 거밖에 안 된다고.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해주면 돼? 식을 세우기만 하면 돼. 너희도 같이 봐, 책을 지금. 식 세우기만 하면 되는데, 그래서 일 번은 그냥 뭐야? 내가 구하고자 하는 녀석을 x로만 구하, 두면 된다 이거야. 내가 구하고자 하는 녀석들에 대해서. 그래서 일 번은 사실 뭐가 없어. 어떻게 푸는지는. 그냥 내가 구하고자 하는 애만 잘 구하면 된다야. 이 번. 이러한 유형에서 어떻게 풀 건지만 알면 된다 이거야. 자, 식이 뭐 주어졌대. 뭐 일부터 n까지의 합. 일부터 n까지의 합이 지금 어떻게 돼 있어? 이분의 n, n 플러스 일로 되어 있지. 맞아. 이분의 n, n 플러스 일로 되어 있거든. 사실 얘가 어떻게 구해지는지 아니? 요 식이 사실상 너네한테 뭐 말해주는지 알아? 일부터 n까지의 합 왜 이렇게 나오는지 많이 알아? 이분의 n, n 플러스 일이 왜 나오는지? 재영이 몰라? 지민
평균?
얘가 어떻게 계산되냐면 이렇게만 알면 돼. 너네가 일부터 십까지 더하는 거 있지? 일부터 십까지 더하는 거 어떻게 한다 그랬어? 일이랑 십 더해서 십일 나오지. 이랑 구 더하면 몇 나와?
십일.
십일 나오지. 삼이랑 팔 더하면 몇 나와?
십일.
십일 나오지. 맞아? 그럼 얘를 그렇게 두 번을 하는 거야. 즉 내가 만약 일부터 십까지 더하고 싶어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얘네를 다 더하고 싶어.
그랬을 때 우리가 뭐 할 거냐면 얘를 이렇게 해보자. 그러면 거꾸로 쓰자 이거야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이지.
네.
그리고 얘네들 다 더해. 얘네를 다 더하는 거야. 얘네를 다 더하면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?
십일,
십일이 된다라고 했던 거 맞아? 그 십일이 몇 개 있어?
열 개,
지금 열 개가 있는 거 맞아? 괜찮을까? 십일이 열 개가 있어. 그러면은 얘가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? 십 곱하기 십일이라고 볼 수 있는 거 맞아? 근데 내가 원하는, 봐봐, 지금 상태를 보면 어때? 내가 원했던 건 요, 요 녀석만 더하고 싶었던 거 아니야? 얘네들만? 근데 얘네까지 한번 똑같은 애들 또 더한 거지. 뭐 하면 되겠다? 이로 나누면 된다 이거야. 똑같은 애를 한 거니까. 이해돼? 이거를 이제 우리가 일반화 시켜서 어떻게 보는 거냐면 이렇게 생각을 하자 이거야. 내가 일부터 더 할 거야. 일부터 쭉 더한데 어디까지 더할지 모르겠다 이거야. 이걸 내가 알아서 멈추면 된다 이거야. n은. n은 이제 너네가 식만 넣으면 돼. 숫자만 넣으면 된다 이거야. 근데 내가 n부터 시작해서 이번에는 거꾸로 갈, 갈 건데 n보다 하나 작은 애를 우리는 어떻게 표현하면 돼? 그냥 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지. n보다 하나 작을 거니까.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갈 거라고. 쭉. 얘가 일이겠지. 이해돼? 그럼 얘네 두 개 더하면 몇이야?
N
n 플러스 일. 얘네 두 개 더하면?
N
얘네 두 개 더하면? 얘 마지막에 더하면?
N 플러스
그게 몇 개 있다야?
열 개.
n개 있을 거라고. 이해돼? n 플러스 일이라는 애를 몇 번 더하겠다? n번 더하겠다고. 근데 그 중에 우리가 원하는 건 뭐다고? 뭐라고? 절반이라고. 이해됐어? 요러한 식이 완성되겠다 이거야. 자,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. 대각선의 개수면 이거지. 이분의 n, n 마이너스 삼이야. 이거 왜 나오는지 기억해야 되는데. 대각선 어떻게? 이거 근데 잘 알아야 돼. 뭐 고등, 고등부 애들도 몰라 사실 이거. 나중 되면 까먹잖아. 써먹을 일이 별로 없어서. 고등부 되면 써먹을 일이 별로 없어서 지금 얘네한테 물어봐도 모를걸? 안 해. 어, 아, 그래 얘는 고삼이니까. 고삼이니까. 고일, 이 애들 물어보면 몰라.
이분의 n 마이너스 삼이면 그거야. 우리가 n각형에 대한 꼭지점을 구하고 싶다 이거거든. 근데 꼭지점이라는 애가 어떤 애여야 돼? 이웃하지 않은 점이랑 연결해야 되는 거거든. 대각선이라는 녀석은. 그러니까 이웃하지 않은 점이려면은 나 자신 제외하고 내 바로 옆에 점들은 제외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몇 개 제외할 거야? 세 개 제외하겠다 이거야. 점 중에서. 그럼 n각형의 점이 있으면 n개의 점이 있는 거 맞아? n각형은? n각형은 n개의 점이 있는데 그 중에 몇 개 빼라고 일단. 세 개 빼라고. 이해돼? 근데 그거를 누가 가지고 있어? 각자의 꼭지점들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 아니야? 그 개수만큼. 근데 그렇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게 뭐가 있어? 대각선이라는 녀석 자체는 뭐야? 선분이야. 근데 선분이라는 녀석은 어때? 선분 에이비나 선분 비에이나 어때? 똑같이 시작과 끝이 존재하기 때문에. 그래서 뭐 해야 돼? 이로 나눠줘야 된다. 우리가 그냥 여기까지만 쓰면 뭐가 되는 거야? 그냥 다 중복해서 센 거야. 선분 에이비랑 선분 비에이랑 달라라고 센 거야. 근데 우리 원래 같아 달라? 같다. 그래서 나눠줘야 된다고. 이해돼? 고등학교 애들이야. 지금 들어온 게 많으니까 까먹었다 치지만 너네 불과 몇 년 전, 일 년 전? 그 내용인데 대학생 알아야지. 자, 연속하는 두 정수. 연속한다라고 했으니까 뭐야? 그냥 일씩 차이 나는 거 아니야? 정수니까? 어, 그냥 일씩 차이 나면 돼. 그 다음에 연속하는 뭐 세 정수? 세 정, 정수가 세 개지. 그럼 이왕이면은 뭘 두는 게 나아? 하나 기준점 잡고 하나 작은 애와 큰 애를 잡으면 되겠다 이거야. 이해됐어? 그러면 좀 더 수월할 거라고. 하나 작은 애, 하나 큰 애 기준. 이해됐어? 근데 여기서 뭐야? 연속하는 두 짝수야. 그럼 너네 생각, 짝수면 몇씩 커져? 이씩 커지는 거 아니야? 그럼 내가 어떤 기준을 x라고 잡았으면 거기서 이만큼 커지면 되는 거네. 이해됐어? 그래서 이, 뭐야? x에 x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잡을 거라고. 이해가 될까? 자, 그 다음에 뭐 홀수도 이씩 차이 나는 건 똑같지. 그래서 뭐 여기도 문제 없어. 자, 도형에 대한 넓이인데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 모르는 사람? 없지. 어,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들어봤어?
네.
어, 그거야. 직사각형 그냥 가로 곱하기 세로지. 정사각형 사실 가로 곱하기 세로지. 다만 정사각형은 그냥 뭐야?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지. 길이가 같으니까. 사다리꼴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 곱하기 뭐 하는 거야? 윗변 아랫변 더한 거를 해주면 된다 이거야. 사다리꼴이라고 하면 어떻게 돼 있어? 뭐 요렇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뭐 여기가 윗변이지. 여기가 아랫변이라고 잡을까? 그러면 얘는 뭐 하면 된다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가 되는 거야? 높이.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 곱하기 누구 하는 거야? 윗변과 아랫변을 더한 녀석을 곱해주면 된다. 이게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다. 이해가 될까? 아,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거다. 됐니? 끝이야. 이게 뭐 사실 유형만 파악하면 다 풀 수 있다. 그래서 너네 시험 문제는 이런 애들이 나오겠지. 결국에 이 차 방정식에서 제일 앞쪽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히 뭐다? 뭐 판별식 같은 거 나오겠지. 완전 앞쪽은 얘 실근 몇 개냐 이런 거 물어볼 거고, 결국에 뒤에서는 이런 애들을 물어볼 거라. 자, 백사십구 쪽에 일 번 보자. 자, 백사십구 쪽에 일 번을 보면은 얘가 어떻게 돼 있어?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를 심지어 얘 문제에서 알려줬네. 이분의 n, 엔 마이너스 삼이야. 근데 그 대각선의 개수가 몇 개래? 이십칠이래. 맞아? 자, 근데 이거를 너네가 본인이 곱보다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 차 방정식보다는 곱셈이 좀 더 빠를 것 같아. 수에 대한 관계성으로 인해서. 그래서 그냥 보면 돼. 일단 맨 처음에 그냥 보이는 게 내가 이로 나눠서 이십칠이려면 몇이면 돼? 오십사면 되는 거 아니야? 맞아? 오십사를 이로 나누면 이십칠이겠지. 그럼 얘 n과 엔 마이너스 삼은 몇 차이나? 숫자가?
삼.
삼 차이 나는 거 아니야? 삼 차이 애, 삼 차이 나는 애들끼리 곱해서 오십사래. 육, 구, 오십사 있지? 그래서 n 몇이다? 구라고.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고, 이거는 그냥 뭐야? 수에 대한 관계성을 본 거고, 뭐 해라? n, n제곱 마이너스 삼엔은 양변에 이 곱한 거니까 오십사 나오면 되는 거 맞아? 똑같은 거야. 일로 넘어가면 n제곱 마이너스 삼 엔 마이너스 오십사는 이거 맞아? 그럼 결국 너네가 뭐 해야 돼? 육, 오십사는 떠올릴 수밖에 없을 거라고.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? 마이너스가 일로 가면 되는 거지. 그럼 얘가 뭐 나와? 엔 마이너스 구에 n 플러스 육은 영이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맞아? 근데 당연히 n각형이라고 했으니까 걔는 뭐여야 돼? 자연수여야 되는 거 맞아? n 자체가. 그래서 n은 몇이어야 돼? 구만 가능하다 이거야. 자연수여야 되니까. 이해됐어? 자, 이 번.
자, 이 번을 보면 어떻게 돼 있어? 연속하는 세 자연수가 있는데 가장 큰 수의 제곱은 다른 두 수의 제곱의 합과 같다. 이 세 수를 구해달라 이 말인 거 맞아? 자, 그러면 지금 봐봐. 내가 어떠한 세 개의 수를 엑스 마이너스 일, x, x 플러스 일로 잡을 거야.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<coughs> 이렇게 잡아. 근데 가장 큰 수의 제곱이라며. 얘가 가장 큰 수인 거 맞아? 어찌됐건 요 녀석의 제곱은 뭐랑 똑같다라는 거야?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똑같다라고 말해준 거 맞아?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과 똑같다 이거네. 그러면 얘를 전개해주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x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다 라고 볼 수 있을까? 자, 그럼 얘하고 얘하고 어떻게 돼? 날아가지. 그럼 얘네들을 싹 넘겨주면 어떻게 돼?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얘도 날아가겠지. 얘 몇이야? 영이라고. 그럼 x로 묶어주면 어떻게 돼? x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그럼 여기서 얻어낸 근은 x가 뭐던가 영이던가 또는 x가 사면 된다 이거지. 근데 x가 영이 돼버리면 누가 존재? 여기 있지. 얘가 몇이 돼버려? 마이너스 일 돼버리는 거 아니야? 근데 우리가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며. 즉 마이너스 자연수가 아니잖아. 그래서 x 영 안 된다. 그래서 뭐만 된다? x는 사만 된다. 그래서 답. 아, 여기서 이거 나왔구나. 자, 자 이렇게 됐을 때 뭘 구해달라는 거야? 세 수를 구해달라는 거죠. 자, 그럼 x에다 사 집어넣어서 뭐 나오면 되는 거야? 삼, 사, 오 나오면 되겠지. 됐어? 하라는 대로만 하면 돼, 문제에서. 자, 삼 번. 삼 번도 너네가 좀 약한 문제지. 나이 문제, 나이. 잘 들어야 된다. 나이 차이가 스물네 살인 아버지와 아들이 있어. 근데 아들의 나이의 제곱은 아버지의 나이의 네 배와 같대. 자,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할게. 궁금한 건 누구야? 아들의 나이인 거 아니야?
네.
그래서 아들의 나이를 뭐 하자? X라고 잡자. 자, 그러면 아버지는 생각해봐. 아버지가 아들보다 어릴 수 있어? 없지. 그럼 당연히 아들보다 스물네 살 차이라고 했으니까 스물네 살 더 많은 거 아니야? 자, 그 상태에서 지금 뭐야? 아들의 나이의 제곱은, 아들의 나이의 제곱이래. x제곱은 뭐랑 똑같냐면 아버지의 나이에 뭐랑 똑같다? 네 배랑 똑같대. 네 배 하라고, 아버지 나이를.
이해가 될까? 그럼 얘 전개해주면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바로 넘긴 거야. 여기서 넘어가면 일단 몇 나오는 거야? 마이너스 구십육은 영 되는 거 맞을까? 자, 그러면 사 차이 나는데 나오면 십이하고 팔 있겠지. 그러면 얘가 x, x, 십이, 팔. 근데 마이너스 해야 되니까 열로 가면 되겠네.
네.
자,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가 뭐로 되는 거야? x 마이너스 십이에 x 플러스 팔은 영이다 이거지.
네.
자, 그럼 얘를 만족하는 x가 뭐뭐라는 거야? x가 십이던가 또는 x가 몇이면 된다?
마이너스.
마이너스 팔이면 된다는 거 맞아?
네.
근데 x라는 애가 뭐였어? 아들의 나이였는데 마이너스 여덟 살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어. 아들의 나이 몇 살이다? 열두 살이다. 이해가 될까?
네.
자, 요 문제 있지. 사 번. 사 번 같은 문제가 너네가 이 차 함수에서 또 나올 문제거든. 얘가 이 차 함수에서 또 나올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잘 보면 돼. 자, 지면에서 초속 삼십 미터로 쏘아올린 물체의 티초 후의 높이는 저렇게라고 알려줬어. 맞아? 그럼 지금 우리가 지면으로부터 초속 삼십 미터로 쏘아올린 물체가 뭔지 뭐 어떻게 되는 건지가 궁금한 거야? 아니지. 그냥 식을 알려줬어, 사실. 식을 알려줬는데 저 식이 어떻게 나왔냐면 이걸 통해서 나왔어 라고 식을 줘버린 거야, 너네한테. 그럼 우리 뭐만 하면 돼?
풀기만.
오, 풀기만 하면 돼. 이제 대입해서. 봐봐. 이 물체의 높이가 사십 미터 되는 거지. 자, 근데 봐봐. 높이에 대한 식이라고 해서 알려준 게 누구야? 삼십 티 마이너스 오 티 제곱 아니야?
네.
얘가 시간에 따른 높이를 말해주고 있는 거야. 높이는 이라고 했으니까. 근데 내가 궁금한 건 이 높이가 몇이 될 때? 일 번은 사십이 될 때.
다섯.
즉 삼십 티 마이너스 오 티 제곱이 뭐가 될 때?
사.
사십이 될 때가 궁금한 거라. 자, 그러면 오 티 제곱에 마이너스 삼십 티 플러스 사십은 영 되는 거 맞아? 그럼 티제곱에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 맞을까? 자, 그럼 얘가 말하는 건 이제 뭐야? 티 마이너스 이에 티 마이너스 사는 영 할 수 있을까? 그럼 얘가 뭐가 돼? 이 또는 사가 되는 거 맞아?
네.
그러면 얘가 사십 미터 될 때가 언제라고? 이 초 또는 사 초라고. 이해됐어?
네.
그럼 이 초 또는 사 초에서 사십 미터가 됐다라는 거는 우리가 뭘 생각을 해야 돼? 사실상 쟤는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있는 시점에서 한 번 더 사십 미터를 찍는 거 맞아? 즉 최고로 높이 올라갔을 때는 사십 미터보다 높아 낮아? 높을 수밖에 없다. 그러니까 그림상으로 따졌을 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
이런 느낌으로. 물론 여기서는 이렇게 쏘아 올릴 거라서 이런 그림은 아니겠지만 예를 들어 이렇게 찍어야 내가 여기서 이 초 찍었다 이거야. 이 초였을 때 사십 미터 찍었다 이거야. 맞아? 그리고 나서 얘가 다시 내려올 때 사십 미터 찍었다 이거라고. 이해되니? 이거를 왜 지금 이렇게 말해주냐면 요 개념이 이차 함수에서 나올 거거든. 내가 쏘아 올려. 얘가 이 초 또는 사 초에서 사십 미터에. 그럼 최고가 될 때는 언제냐 이거야. 그런 걸 물어볼 거야. 최고가 될 때가 언제냐, 즉 여기 지점이 언제냐, 이걸 물어볼 거라고. 이해가 될까? 그래서 너네가 알아둬야 된다. 지금 저런 모양이 나올 거라는 걸. 자, 그럼 이 번 봐봐. 사 번에 이 번은 지금 뭘 말해주고 있어?
지면으로 떨어진
어, 얘가 지면에 떨어지는 거 맞아? 지면에 떨어졌다라는 건 높이가 몇이라는 거야?
영.
영. 그러면 요 높이가 영이라는 거니까 삼십 티 마이너스 오 티 제곱이 몇이다? 영이라. 이해가 될까? 그럼 얘는 사실 그냥 뭐 해도 돼? 마이너스 오 티로 묶어도 되는 거 맞아? 아니면 오로 나누고 해도 상관은 없어. 그럼 여기서 t의 뭐, 마이너스 아이고 이렇게 되는 거 맞을까?
네.
그럼 얘가 언제 언제야? 영 또는 육인 거 맞아? 근데 영 초라는 건 우리가 내가 가만히 있었을 때인 거잖아. 맞니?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게 아니지. 언제야? 육 초였을 때 지면에 떨어진다. 이해가 될까?
네.
자, 그 다음에 오 번. 자, 오 번을 보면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모양의 잔디밭을 어, 가로의 길이는 이 미터만큼 늘리고 세로의 길이는 사 미터만큼 줄였더니 넓이가 몇이 됐대?
칠.
칠십이가 됐다라는 거 맞아?
네.
그때 처음 정사각형 모양의 한 변의 길이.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한 변의 길이가 이거야. 정사각형. 정사각형의 한 변을 내가 뭐라고 적겠다? X라고 적겠다 아니야? 그 X라고 잡은 다음에 가로는 뭐 했대? 늘렸대. 즉 X 플러스 이가 되는 거 맞을까? 그 다음에 세로는 뭐 했대? 줄였대. 사만큼. 그랬더니 몇이래?
칠십.
칠십이다. 이 말인 거 맞아? 이해가 될까? 그러면 사실 이 상태에서 보면은 숫자 체계로 따졌을 때 얼마큼 차이나? 육만큼 차이 나는 거 아니야? 어떤 x를 기준으로 하나는 사만큼 작고 하나는 이만큼 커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얘네가 육만큼의 차이가 있겠지. 곱해서 육만큼 차이 나가지고 칠십이 되는 거 뭐 있어? 십이, 육이 있거든. 그래서 x가 몇이면 돼? 십 나오면 된다 이거야. 근데 그거는 그냥 숫자로 보이는 거고 우리가 풀어주자 이거야. 얘 풀면 어떻게 돼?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엑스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칠십이. 자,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십은 영이다. 이렇게 나오는 거 맞을까? 그럼 얘가 십팔 이렇게 되겠지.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돼 얘가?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십, x 플러스 팔은 영이다. 그럼 x라는 녀석은 십이던가 또는 x가 몇이면 돼? 마이너스 이면 되는 거 맞아? 근데 x가 처음에 한 변의 길이인데 마이너스 이, 아, 마이너스 팔일 수 있어 없어?
없어요.
불가능하지. 그래서 몇이었다고? 십이었을 거야. 이해가 될까?
네.
자, 마지막 육 번. 자, 마지막에 육 번을 보면 어떻게 돼 있어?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 길이가 각각 십육 미터, 십 미터의 직사각형 모양의 꽃밭의 폭이 엑스 미터로 일정한 통로를 만들었더니 통로를 제외한 꽃밭의 넓이가 저렇게 됐다라는 거 아니야? 이해가 될까? 자, 그랬을 때 여기서 원하는 게 뭐야? 이때 x값을 구해달라 이 말인 거 맞아? 자, 그럼 이러한 문제가 나왔을 때는 사실 그냥 뭘 하면 되겠다야? 얘를 봐봐. 음, 얘가 십육이야. 여기가 십이지. 그리고 나서 여기서 어떻게 돼 있어? 뭐 예를 들어서 뭐 대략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아니야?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되어 있잖아. 그랬을 때 여기에 폭을 몇으로 하겠대? X. 여기 폭도 몇이야? X인 거 맞아? 근데 우리가 이러한 모양이 나오면 얘를 바꿔주자 이거야.
얘를 어떻게 바꾸자? 한쪽으로 몰아주자고. 이렇게. 얘 일로 몰아 세우고 얘 내려주자고. 이해됐어? 그럼 여기가 지금 십육이지. 여기가 몇이야? 십인 거 맞아? 근데 얘가 몇이라 그랬어? X. 여기 몇이라 그랬어? X. 자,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몇인 거야? 십육에서 뭐만 빼면 돼? X만큼 빼주면 되는 거 아니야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에서 뭐 해주면 돼? X 빼주면 되는 거 맞아? 그랬더니 얘가 꽃밭의 넓이가 어떻게 됐대? 백십이가 됐대. 자, 그러면 십육 마이너스 x에 십 마이너스 x 이거 했더니 몇이다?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사실 얘는 그냥 뭐 해주는 게 편해. 너네가 얼추 생각만 하면 되거든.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. 너네가 이게 학교 시험에 서술형은 안 나오잖아. 맞아? 근데 본인이 아우 식 전개하는데 좀 오래 걸려. 이거 막 백육십에 마이너스 이십육 엑스 플러스 x제곱하고 얘 백십이 넘겨서 하는 게 만약에 오래 걸릴 것 같아. 그럼 당연히 어차피 얘 객관식으로 나올 거니까 뭐 하라고? 대입해본다고. 사실 그게 크게 뭐 문제되진 않을 거야. 이해가 될까? 그거는 이제 뭐 그 정도로 생각하고 우리는 지금 봐야 되니까 얘가 전개하면 백육십에 마이너스 이십육 엑스 플러스 x제곱은 백십이다 라는 거 맞아? 자, 그러면 얘는 x제곱에 마이너스 이십육 엑스에다가 백십이 넘어왔으니까 몇 나오는 거야? 플러스 사십팔 나오면 되는 거 맞아? 이렇게 되는 거 맞을까?
네.
자, 그럼 얘는 지금 몇 나와야 돼? 이십육 나오려면 이십사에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달아도 될까? 즉 얘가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이쪽으로 뺄게. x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그럼 x가 뭐라는 거야? 이던가 또는 x가 뭐다? 이십사라는 거 맞아? x가 이 또는 이십사라는 건데 지금 최대 길이가 십육인데 이십사일 수 있어 x가?
아니요.
x 몇이다? 이거밖에 없다 이거야. 이해가 될까? 문제 풀어.